지금 당장 스마트폰을 켜서 은행 잔고를 확인하십시오. 그 숫자가 안전해 보이십니까? 착각하지 마십시오. 당신의 예금은 지금 이 순간에도 썩어가고 있습니다. 물가 상승률을 반영하면 당신의 돈은 저축되는 게 아니라 실시간으로 녹아내리고 있는 겁니다. 매달 꼬박꼬박 들어오는 월급, 그건 당신이 평생 부자가 될 수 없게 만드는 가장 달콤하고 치명적인 마약입니다. 회사는 당신의 시간을 헐값에 사서 수백 배의 레버리지를 일으키는데 당신은 언제까지 그 시스템의 소모품으로 늙어갈 겁니까? 이제 당신의 뇌구조를 송두리째 뜯어고칠 자본주의의 진짜 소스 코드를 입력해드리겠습니다.
지금 당장 통장 잔고를 확인하십시오. 매달 25일 들어오는 그 월급, 당신은 그걸 안전자산이라고 부르겠지만 제 눈에는 당신의 영혼을 갉아먹는 마약으로 보입니다. 착각하지 마십시오. 자본주의의 소스 코드를 모르는 당신은 지금 이 순간에도 가난해지고 있습니다. 물가 상승률은 복리로 뛰는데 당신의 연봉은 달리로 오릅니다. 당신이 저축이라고 믿는 행위는 사실 구매력이 녹아내리는 화폐를 끌어안고 자폭하는 것과 같습니다. 당신이 가난한 이유는 명확합니다. 시간을 팔아서 돈을 벌기 때문입니다. 시간은 한정된 자원입니다. 당신이 하루 24시간 잠 한숨 안 자고 일해도 소득에는 명확한 천장이 존재합니다. 반면 자산은 잠들지 않습니다. 당신이 자고 있을 때도 돈이 들어오지 않는다면 당신은 죽을 때까지 일해야 합니다. 오늘 당신의 회사를 이용해 죽을 때까지 일하지 않아도 되는 시스템, 즉 정보 상품을 만드는 3단계 알고리즘을 공개하겠습니다. 받아 적으십시오. 1단계, 회사를 당신의 엔젤 투자자로 만드십시오. 오늘부터 당신은 직원이 아니라 스파이입니다. 회사의 돈으로 프로젝트를 집행하고 마케팅 예산을 태우고 실패하십시오. 리스크는 회사가 지게 하고 당신은 그 과정에서 얻은 데이터와 노하우만 챙기십시오. 예를 들어 당신이 마케팅팀이라면 회사 돈 1천만 원을 써서 얻은 광고 효율 데이터를 당신의 뇌에 각인시키십시오. 그게 당신의 자본입니다. 2단계, 업무의 제품화입니다. 당신이 매일 작성하는 엑셀 양식, 제안서 템플릿, 이메일 스크립트, 이것들을 그냥 흘려보내지 마십시오. 이것들이 바로 돈입니다. 오늘 당장 당신의 업무 폴더를 여십시오. 그리고 가장 자주 쓰는 문서를 꺼내 일반화하십시오. 회사 로고를 떼고 누가 봐도 이해할 수 있는 매뉴얼로 가공하십시오. 이것은 횡령이 아닙니다. 당신의 머릿속에 있는 지식 체계를 문서화하는 것입니다. 3단계, 시장 검증입니다. 퇴사하고 파는 게 아닙니다. 재직 중에 파십시오. 크몽이나 탈인 혹은 링크드인에 당신이 만든 매뉴얼을 올리십시오. 가격은 5만 원으로 시작합니다. 상세 페이지에는 이렇게 적으십시오.
대기업 10년차가 쓰는 업무 시간 절반으로 줄여주는 보고서 치트키. 만약 팔린다면 축하합니다. 당신은 이제 월급이라는 마약 없이도 생존할 수 있는 자본가가 된 것입니다. 여기서 99%의 개미들이 놓치는 비밀을 하나 알려드리겠습니다. 사람들은 정보 그 자체를 사지 않습니다. 그들은 시간 단축과 실패 방지를 사는 겁니다. 당신의 정보 상품에 세무 지식을 넣지 마십시오. 세무 조사 안 나오는 법을 넣으십시오. 단순한 영업 멘트를 팔지 마십시오. 거절할 수 없는 제안서 도입부 세 가지 패턴을 파십시오. 구체적인 고통을 해결해 줄수록 당신의 상품 가치는 기하급수적으로 뜁니다. 오늘 밤 당장 노트북을 켜십시오. 넷플릭스를 끄고 지난달 당신이 회사에서 해결했던 가장 골치 아픈 문제 하나를 떠올리십시오. 그리고 그 해결 과정을 A4 용지 5장에 정리하십시오. 그 5장이 당신의 첫 번째 1억짜리 부동산입니다. 내일 출근해서는 좀비처럼 일하지 마십시오. 회사의 자원을 이용해 당신만의 왕국을 건설하러 가십시오. 지금 움직이십시오.
당신은 지금 사기를 당하고 있습니다. 회사가 당신의 미래를 책임져 줄 거라는 착각, 월급만 꼬박꼬박 모으면 부자가 될 거라는 망상, 그게 바로 노예 계약서입니다. 회사는 당신의 노동력을 헐값에 사서 수십 배의 이익을 남기는 시스템일 뿐입니다. 언제까지 남의 시스템의 부품으로 살 겁니까? 오늘 저는 당신이 다니는 회사를 당신만의 ATM 기기로 바꾸는 방법을 알려드립니다. 회사의 돈과 자원으로 퇴사 후 평생 먹고 살 정보 상품을 만드는 완벽한 공약집입니다. 1단계, 황금 원석을 채굴하십시오. 회사 내부 자료를 훔치라는 게 아닙니다. 그건 하수나 하는 짓이고 바로 감옥 갑니다. 제가 말하는 건 프로세스와 노하우입니다. 당신이 매일 엑셀로 처리하는 업무 자동화 방식, 까다로운 거래처를 설득하는 영업 멘트, 신입사원을 가르칠 때 쓰는 교육 매뉴얼, 이게 다 돈입니다. 예를 들어 당신이 인사팀이라면 스타트업을 위한 채용 시스템 구축법이 상품이 됩니다. 영업직이라면 거절을 승낙으로 바꾸는 콜드콜 스크립트가 상품입니다. 회사가 검증한 방식을 일반화시키십시오. 회사 이름은 빼고 원리만 남기십시오. 2단계, 원석을 다이아몬드로 가공하십시오. 거창한 출판 계약 필요 없습니다. 지금 당장 노션을 켜세요. 당신의 노하우를 챕터별로 정리하십시오. 디자이너 쓰지 마세요. 캔바나 미리캔버스에 있는 무료 템플릿이면 충분합니다. 딱 30페이지만 쓰십시오. 전자책 제목은 이렇게 정하세요. 야근을 반으로 줄여주는 실무 엑셀 치트키. 영상으로 만들고 싶다면 블로 어플 하나면 끝납니다. 핵심은 완벽함이 아니라 실행입니다. 일단 만드세요. 3단계, 사표 던지기 전에 시장을 먼저 사십시오. 이게 제일 중요합니다. 네이버 블로그나 브런치, 링크드인에 당신의 전문가 페르소나를 만드세요. 그리고 상품을 다 만들기 전에 선판매를 하십시오. 이렇게 글을 쓰세요. 지금 받아 적으십시오. 저는 10년차 현직자입니다. 후배들이 맨땅에 헤딩하는 게 안타까워 실무 매뉴얼을 정리 중입니다. 관심 있는 분이 50명이 넘으면 무료로 early bird 챕터를 공개하겠습니다. 댓글로 이메일을 남겨주세요. 이게 바로 수요조사입니다. 댓글이 안 달리면 주제를 바꾸면 그만입니다. 돈 한 푼 안 들고 시장성을 검증하는 겁니다.
4단계, 법적 지뢰를 제거하십시오. 멍청하게 회사 파일을 USB에 담아 나오지 마십시오. 그건 범죄입니다. 회사 로고, 실제 고객 명단, 내부 기밀 문서는 절대 사용하면 안 됩니다. 오직 당신의 머릿속에 있는 경험과 지식만 추출해서 당신의 언어로 다시 쓰십시오. 회사 밖에서도 통용되는 보편적 지식으로 재가공하는 것이 핵심입니다. 이것만 지키면 누구도 당신의 지적 재산을 건드릴 수 없습니다. 자, 여기서 99%가 모르는 비밀 하나를 알려드리죠. 당신은 지금 월급을 받는 게 아닙니다. 당신은 유급 장학생입니다. 회사는 당신이 창업 리스크 없이 실무를 배우고 시행착오를 겪도록 돈까지 대주는 거대한 학교입니다. 회사의 인프라, 소프트웨어 라이선스, 동료들의 피드백, 그 모든 걸 당신의 사업 아이템을 테스트하는 리트머스 종이로 쓰십시오. 관점을 바꾸는 순간 지긋지긋한 야근이 당신의 사업을 위한 고급 R&D 시간이 됩니다. 이제 제발 그만 생각하고 움직이십시오. 오늘 당장 집에 가서 넷플릭스 끄고 노션 켜세요. 그리고 딱 한 문장, 당신의 전자책 제목부터 적으십시오. 그 한 줄이 당신을 월급쟁이 감옥에서 탈출시킬 유일한 열쇠입니다. 지금 시작하십시오. 아직도 회사가 당신의 시간을 돈으로 산다고 생각합니까? 틀렸습니다. 당신이 멍청해서 회사의 리소스를 이용하지 못하고 있는 겁니다. 오늘 당신의 머릿속에 박혀있는 노예 마인드를 완전히 부수겠습니다. 월급은 마약입니다. 당신의 잠재력을 갉아먹고 가난하게 만드는 마취제죠. 지금부터 제가 알려드리는 건 단순한 부업이 아닙니다. 당신이 사표를 던지는 날 책상 위에 연봉 1억 원짜리 계약서가 이미 놓여있게 만드는 자본주의의 소스 코드입니다. 자, 볼펜 드십시오. 뜬구름 잡는 소리는 집어치우고 당장 실행할 3단계 알고리즘을 주입해드립니다. 첫째, 프로세스 마인드입니다. 회사 기밀을 빼돌리라는 게 아닙니다. 당신이 회사에서 매일 처리하는 그 지겨운 업무, 그게 바로 황금입니다. 신입사원이 들어오면 가르쳐주는 매뉴얼이 있습니까? 거래처와 협상할 때 쓰는 멘트가 있습니까? 엑셀로 데이터를 정리하는 당신만의 노하우가 있습니까? 99%의 직장인은 이걸 일이라고 부르지만 저는 이걸 상품이라고 부릅니다. 오늘 당장 퇴근하고 당신이 해결한 문제 세 가지를 적으세요. 중소기업 자금 조달 실무, 영원으로 하는 B2B 영업 스크립트, 하루 30분 단축하는 엑셀 자동화. 이게 당신이 팔아야 할 정보 상품의 제목입니다. 둘째, 합법적 권위 레버리지입니다. 맨 땅에 헤딩하지 마십시오. 당신 명함에 박힌 회사 이름을 철저히 이용해 먹어야 합니다. 링크드인을 켜십시오. 프로필에 어디 회사 대리라고 적지 말고 5년차 B2B 세일즈 전략가라고 적으십시오. 그리고 업계 전문가들에게 인터뷰를 요청하세요. 스크립트는 이겁니다. 안녕하세요. 현재 5 업계 현직에 있는 실무자입니다. 대표님의 인사이트가 저희 업계 후배들에게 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15분만 줌 인터뷰 가능할까요?
당신이 현직자라는 타이틀은 거절하기 힘든 명분입니다. 이렇게 모은 전문가들의 인터뷰 내용을 정리해서 당신의 콘텐츠에 추가하세요. 이게 바로 권위를 훔쳐와서 내 상품의 가치를 뻥튀기 하는 기술입니다. 셋째, 가격의 심리학입니다. 제발 부탁인데 10,000원, 2만 원에 팔지 마십시오. 당신의 경험을 싸구려 취급하지 마세요. 가격표는 이렇게 붙입니다. 첫째, PDF 전자책 29,000원. 이건 미끼입니다. 둘째, VOD 온라인 강의 19만 9천원. 이게 주력 상품입니다. 셋째, 1대1 코칭 또는 컨설팅 49,900원. 이건 프리미엄입니다. 19만 9천원짜리 강의 하나를 팔면 당신 일당보다 많습니다. 5개만 팔아도 월급의 절반입니다. 사람들이 비싸다고 욕할 것 같습니까? 천만에요. 비쌀수록 진짜 비법이 있다고 믿는 게 인간의 심리입니다. 여기서 99%가 놓치는 디테일, 바로 세금과 시간입니다. 먼저 시간 레버리지입니다. 야근 때문에 시간이 없다는 핑계는 대지 마십시오. 점심시간 1시간, 출퇴근 시간 2시간, 하루 3시간입니다. 회사 컴퓨터로 딴짓하지 마세요. 로그 기록 남습니다. 점심에 샌드위치 입에 물고 노트북 펴서 하루에 딱 A4 용지 2장 분량만 글을 쓰십시오. 2주면 책 한 권 나옵니다. 그리고 세금, 상품 런칭 직전 국세청 홈택스에 들어가서 개인 사업자 등록을 하십시오. 처음엔 간이과세자로 시작하는 겁니다. 집 주소로 등록하면 됩니다. 5분도 안 걸립니다. 사업자를 내는 순간부터 당신이 마시는 커피, 웹사이트 호스팅 비용, 시장 조사를 위해 산 책값, 심지어 노트북 할부금까지 모두 비용 처리가 됩니다. 세금을 줄이는 게 돈을 버는 겁니다. 국가가 허락한 합법적인 탈세, 그게 절세입니다. 이걸 안 하면 당신은 수익의 20% 이상을 그냥 바닥에 버리는 겁니다. 마지막으로 명령합니다. 오늘부터 딱 90일입니다. 달력 펴세요. 1주차부터 4주차 목차를 완성하고 경쟁사 상품 10개를 분석해서 씹어 드십시오. 5주차부터 8주차 미친 듯이 콘텐츠를 만드십시오. PPT를 만들고 영상을 찍으세요. 마이크는 5만원짜리 핀 마이크면 충분합니다. 9주차부터 10주차 와디즈나 텀블벅 혹은 크몽에 상세 페이지를 올리고 사전 예약을 받으십시오. 그리고 11주차 런칭 버튼을 누르십시오. 통장에 첫 수익 19만 9천 원이 찍히는 그 순간 당신은 더 이상 회사의 부속품이 아닙니다. 그때가 바로 당신이 사표를 던지는 날입니다. 지금 당장 링크드인 프로필부터 수정하십시오. 행동하지 않으면 내일도 당신은 남의 꿈을 이뤄주기 위해 출근해야 합니다. 시작하십시오.
지금 이 오디오를 듣고 고개를 끄덕이는 것만으로는 아무것도 변하지 않습니다. 이 내용을 듣고도 다시 예능 프로를 보러 간다면 방금 들은 10억짜리 정보는 쓰레기가 됩니다.
당신의 통장은 여전히 비어 있을 것이고 당신은 내일 또 죽기보다 싫은 출근길에 오르겠죠. 저는 지금 당신에게 부탁하는 게 아닙니다. 명령하는 겁니다. 지금 당장 스마트폰을 내려놓고 노트북을 여십시오. 네이버 블로그를 개설하십시오. 그리고 첫 번째 글의 제목을 정확히 이렇게 적으십시오. 내가 회사에서 배운 10억짜리 기술 그 첫 번째 기록. 본문에는 거창한 걸 쓸 필요 없습니다. 오늘 회사에서 당신이 해결한 문제, 당신이 작성한 보고서의 주제, 당신이 동료에게 알려준 엑셀 단축키 하나라도 좋습니다. 딱 세 줄만 적고 발행 버튼을 누르십시오. 그 사소한 기록이 바로 돈이 되는 원석입니다. 회사 돈으로 배우고 내 자산으로 바꾸는 과정은 바로 이 첫 번째 포스팅에서 시작됩니다. 완벽하게 준비된 때는 영원히 오지 않습니다. 부자와 빈자의 차이는 지능이 아니라 오직 실행력 하나뿐입니다. 당신이 망설이는 이 1분 동안에도 누군가는 이미 글을 발행하고 퇴사 이후의 삶을 설계하고 있습니다. 경고합니다. 오늘 하지 않으면 평생 하지 않습니다. 평생 남의 회사를 위해 소모품처럼 쓰이다 버려질 것인지, 아니면 내 지식을 팔아 자본주의의 포식자가 될 것인지, 선택은 온전히 당신의 몫입니다. 생각을 멈추십시오. 이 오디오가 끝나는 즉시 바로 첫 글을 쓰십시오. 지금입니다.